뚝하! 안녕하십니까, 에디터 뚝입니다. 자, 저번 시간 말미에 약속드렸던 대로 그래서 오늘은 컴퓨터가 아닌 새로운 제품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공개해드릴 제품 바로 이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인데요. QCY T1S라고 국내 이름으로 불리는 제품입니다. 어, QCY T1S, 다들 뭐 아시는 분들은 QCY T1으로 아실 거예요. QCY T1S는 그 QCY T1의 후속작입니다. 어, 올해 일월에 발매가 되었고요. 국내 정발 이름이 QCY T1S, 그리고 중국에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발매되는 이름이 QCY T2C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간혹 가다가 국내에서 이제 해외 직구를 하잖아요. 해외 직구를 하면서 이제 제품을 배송을 받으셨을 때 흔히 뭐 인터넷에 T1S라고 검색을 하셨을 때 나오는 그 흰색의 무지 박스와 어, 패키지가 아니라 T2C라고 플라스틱 포장 박스에 투명하게 제품 내부가 보이게끔 배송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아, 내가 이거 사기 맞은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닙니다. 똑같은 제품인데 중국에서 오프라인으로 판매하는 제품이 T2C일 뿐입니다. 자, 일단 서론 거두절미하고 어, 제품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외관만 보시면은 뭐 국내에서 뭐 갤럭시 버즈 뭐 이렇게 흔히 발매되는 블루투스 이어폰들이랑 크게 차이는 없어요. 바로 뚜껑이 생겼기 때문이죠. 어, 뚜껑. 이게 의미가 좀 커요. 전작인 QCY T1에서는 뚜껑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자석이 쉽게 빠질 수 있다든지, 이제 제품이 쉽게 빠진다든지, 먼지가 들어간다든지, 뭐 하나를 분실할 수도 있다든지 이런 위험과 불안감에 휩싸여 있었어야만 했죠. 자, 이렇게 전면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나 있는데요. 자, 이 구멍이 그래도 이 케이스에서 가장 큰 변화, 뚜껑과 함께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자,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어, 일반 충전 오 핀 케이블하고 똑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 앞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녹색으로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게 이 케이스에 담겨져 있는 배터리 용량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배터리가 없을 때는 이 버튼이 깜빡깜빡 하면서 이 케이스에 배터리가 없음을 알려주곤 하죠. 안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에도 저번 작에서는 약간 움푹 파여 들어가서 그 제품 자체가 안으로 쏙 들어가 있었던 거에 반해서 지금은 조금 더 잡기 편하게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죠. 근데 사실 좀 아쉬, 아쉬운 점은 사실 여전히 잡아서 꺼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뭐 모양이 둥글둥글한 것도 있지만 어, 일단 자석이 전작보다 좀 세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어렵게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얇게 뽑아서 들어 올려야 된다는 단점이 있죠. 어, 충전 시에는 또 이렇게 빨갛게 불이 들어옵니다. 빨갛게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 중임을 나타내죠. 어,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T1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렇고 오른쪽과 왼쪽의 충전 시간이 약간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T1S, 그러니까 T2C의 경우에는 오른쪽이 메인 이어폰이다 보니까 어, 오른쪽이 조금 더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하더라고요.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뭐 크게 걱정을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를 이렇게 딱 꺼내면은 오른쪽을 먼저 꺼낼게요. 오른쪽을 꺼내면 아까도 제가 오른쪽이 메인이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하얀 불이 깜빡깜빡 하면서 귀에 꽂았을 때 켜지는 비프음이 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핸드폰에 있는 블루투스를 켜서 블루투스 페어링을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검색이 되죠. 검색이 되면은 페어링이 완료가 됐다라는 말이 아마 뜰 거예요. 이거 하나만 연결해도 자동으로 두 짝이 동시에 페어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추후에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추후에 사용을 할 때도 계속해서 한 짝만 꺼내면 두 짝 다 페어링이 된다든지 켜진다든지 자동으로 모두 구성이 됩니다. 이제 뭐 음질 면에서는 이미 뭐 T1S에서 다 T1에서 QCY T1에서 확인이 되신 분들이, 부분들이니까 아마 정말 궁금하신 건 그걸 거예요. 과연 통화 음질이라든지 뭐, 뭐 다른 부분들이 조금 더 나아진 게 있을까라는 건데, 사실 뭐 삼만 원짜리 이어폰, 이 삼만 원짜리 가성비 이어폰에 뭐 얼마나 좋은 거를 발휘하겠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전작 T1에서 보여줬던 그런 기능들이 너무 우수하기 때문에 T2C에서 조금 더 나아졌으면 했을 거다라는 바람들이 있긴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기대 이하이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들리는 거는 괜찮은데 내가 말하는 게 상대방에 전달될 때 굉장히 좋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말소리 같은 게 섞여 들어가다 보니까 내가 하는 말이 주변에서 하는 소리랑 비슷하게 섞여 들어가서 마치 주변 노이즈처럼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여전히 통화 음질에 대해서는 약간 좀 의문부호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어, 커널형 이어폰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 커널형 이어폰에서 나오는 노이즈 cancelling이 오픈형 이어폰보다 훨씬 좋기 때문일 거예요. 근데 노이즈 캔슬링 같은 게 생각보다 별로 좋진 않아요. 딱 장착을 하고 이렇게 들었을 때 외부 소리가 조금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뭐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어, 주변부 소리가 그래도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어, 저는 이거를 어떻게 느꼈냐면은, 저는 사실 음악 소리를 좀 크게 해놓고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버스에서도 제가 기존에 유선 이어폰을 사용을 했을 때 어, 정류장 이름을 못 듣고 놓쳐서 뭐 좀 지나서 내린다든지 급하게 내리는 경우가 다반사였는데, 이 친구를 듣고 있을 때는 비슷하게 설정을 해놓고 음량을 해놨을 때도 곧잘 또 들리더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은 확실히 좀 떨어지는구나, 그런 점들을 좀 느꼈고요.
세 번째 단점은 바로 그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드로이드 팔 점 영부터 에이에이씨 코덱을 자-, 지원을 한다는 거죠. 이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생각보다 단점인 부분도 좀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도 최신 폰만 쓰는 사람은 없을 거고, 어, 과거 구폰을 쓰시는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핸드폰을 오래 쓰시는 분들은 아마, 어, 안드로이드 팔 점 영이 아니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호환이 안 돼서 그 저 더 좋은 음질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거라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런 점은 분명히 내가 삼만 원이란 가격을 주고 이 제품을 샀음에도 손해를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냥 모든 그거에서 다 지원을 했으면 하는 그것도 있는 그거니까요. 제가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 일주일간 사용을 하면서 느낀 거, 어, 약간 소리가 가끔 delay가, 그러니까 양쪽에 delay가 발생을 합니다. 어, 오른쪽이 영 점 오 초 정도 빠르고 왼쪽이 영 점 오 초 정도 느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악을 무슨 돌림 노래를 듣는 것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이거 듣다가 어? 왜 이러지 싶어서 한 두 번 정도 껐다 켜니까 그제서야 조금 원래대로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어, 사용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는 조금 당혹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격이 좀 낮다 보니까 그런 데서 오는 하자인가 하는 생각을 좀 들게끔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런 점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블루투스 신호가 잘 안 잡히는 건가? 라는 결론까지 이르게 되거든요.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좀 드리냐 하면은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는 에어팟이 조금 부담스러운, 그리고 설령 뭐 뱅앤올룹센이라든지 뭐 뱅앤올룹센 이십팔 같은 그런 고급형 에어팟에 견줄 만한 고급형 이어, 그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뭐 안드로이드 사용자들, 그리고 나는 통화 정도는 괜찮으니까 어, 이 친구로 음악이라든지 동영상 보는데 출퇴근하면서 사용하면 나쁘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부담이 없을 만한 가격대이고 성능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삼만 원짜리 이 T2C, 이 T1S 이어폰, 아무래도 전작 T1이 너무 잘 빠진 이어폰, 그러니까 삼만 원 가성비에 비해서 말이죠. 어, 너무 잘 빠진 이어폰이기 때문에 어, 다들 기대도 많고 개선된 점은 얼마나 많았는지, 또 장점과 단점이 얼마나 극명하게 나뉠 것인지 이런 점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싼 가성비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은 추천을 드릴 만한 이어폰이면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단점 조금이라도 걸린다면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이어폰들, 아니면 조금 더 가-, 가격대가 있는 이어폰들 중에서 괜찮은 이어폰이 있는지 어, 그런 후기들을 찾아보시고 고민을 조금 더 해보셨으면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기를 바라며, 궁금하신 점, 또 이제 시간이 지난 추가적인 구매 후기, 사용 후기는 댓글로 혹시 문의를 남겨주신다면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뚝바!